한 방이면 충분해.
엄호를 부탁한다.
뭘 새삼스레? 실력이 좋다고 자처하던데 난 잘 모르겠네.
뭐라고? 네가 너무 뒤쪽에 숨어 있어서 잘 안 들려.
넌 절대로 빗맞히지 않는다던데.
누구나 빗맞힐 땐 있어.
그건 답이 아니다만.
굳이 답해야 돼?
언젠가는 그대가 저지른 악행의 대가를 치를 때가 올 것이오.
입을 열기 전엔 나름 미남이었는데. 이번 임무 후에 휴가를 갈 거야.
부부싸움인가?
그런 게 있을 리가. 아내한테 연락할 생각은 안 들어?
안 된다.
널 죽이려 들까봐?
아니라면 오히려 놀랍겠지.
요즘 멀어진 느낌이야, 라크루아.
네가 그리 만들었으니.
특이하거나 위험한 상상이라도 하나.
아니, 전혀. 네가 로봇인 걸 다행이라 생각해. 대답하라고는 한 적이 없는데? 몬테크리시티에서 그 난리를 치더니 다시 얼굴을 들이미셨네?
그냥 얼굴이 아니라 잘생긴 얼굴이지. 이봐, 난 탈론의 비밀을 누설할 사람이 아니야. 날 믿으라고.
내가 마지막으로 믿었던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 알아?
어, 음, 그래. 나 그냥 쫓기는 게 낫겠네.
Intérêt comme d'habitude, dumb stupide.
이봐, 나 불어 알아듣거든?
제라르의 묘에 있던 백합, 당신이 둔 거야?
친했다는 걸 알지 않나?
친했으면 장미를 더 좋아했던 걸 알 텐데. 제라르가 당신 얘길 종종 했지.
널 조심하라고 했다고는 안 하던가?
했어. 웃어넘겼지만.
우리 휴전하는 게 어때?
널 땅에 묻은 뒤에 생각해볼게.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나?
나머지 눈도 쏴버리기 전에 조용히 있어.
그래도 내가 더 잘 쏠걸.
Deux Amaris, comme si une ne suffisait pas.
누가 최고인지 겨룰 시간이군.
그럴 필요 없어. 난 최고의 사부에게 배웠거든.
그렇게 생각해? 난 서부에서 배웠다고.
아, 미국인이란.
여태까지 몇 명을 과부로 만든 거야?
딱히 세고 있진 않아.
뭐 어쨌거나 나보단 적겠지.
이번 임무와 유사한 작전에 투입된 적은 있어?
저번 주에 친구들이랑 하시모토의 파티보트를 가라앉혔어요.
없다는 거네. 하...
내 포탑이 너보다 잘 쏠걸?
내기야? 뭘 걸려?
린드홀름 가문의 명예.
나머지 눈은 어때?
너랑 일해야 돼?
애 보는 건 싫은데.
다행이네. 누가 너한테 애를 맡기겠어?
Comment une équipe peut abriter autant d'imbéciles? 더럽고 쥐새끼들이 드글대고 무례한 사람들이 가득한 도시네. 파리랑 닮은 구석이 하나도 없어. Luna, quand tu chantes, je peux presque ressentir le vent. 매캐한 맹독의 흔적. Enivrant, n'est-ce pas? Ma toile vous encercle. 채, 감히 내 물건을 건드려? Sérieusement? Tu vas le regretter. 내게서 영원히 숨을 순 없어. 다음은 과연 누굴까? 숨을 순 있어도 달아날 순 없어. 슬슬 좀 나오지 않으련? 아무도 나랑 안 놀아주는 거야? 목표 확인. 남길 말은 탐스러운 먹잇감이야. 마지막 순간을 즐겨둬. 다음 표적이네. 안녕, 작은 벌레씨. 너의 비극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Cible repérée. Ma prochaine victime. 공중에서도 우아함을 잃어선 안 되지. 내게 거리는 아무 문제가 되질 않아. Prochaine victime. 방금 그거 멀리서 보니까 좀 앙증맞았어. 정말 안 됐네. 이 거리에선 못할 줄 알았어? <laughs> 자유, 평등, 우애. 싫다면 죽어버려. 짐짝은 버려야 하는 법이지. 내게 등을 보이다니. 이제야 그 혀를 안 놀리겠네. 동물원이 따로 없네. 만나서 반가웠어.
죽어, 죽어.
그 춤은 진짜 아니야, 레예스. 손님이면 예절을 알아야지. 여긴 개인 사유지야. 딱히 그립진 않겠네. 누가 저 영감 신발 좀 신겨. 대.
돈이 팔삼 스링포말.
올라가는 건...
놀라워. 하지만 올라가는 건 추락하기 마련.
뭐? 세계 최고의 저격수였지. 전에는. 영원히 녹슬어버려. 목표가 커다라면 일이 너무 쉽다니까? 진정해, 원숭아.
정신 사납게. 전장은 애들이 있을 곳이 아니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네가 정의에 대해 뭘 알아?
여기까지다.
그래, 여기까지네. 이래서 내가 최고란 거야. 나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어디로 도망치든 부질없어. 아니, 내가 갈게. 틈만 나면 머리를 내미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이번엔 그래도 네가 맞았네. 아니, 굳이 일어나지 마. 일으켜야 될 동료가 있어. 리퍼가 쓰러졌어. 둠피스트가 쓰러졌어. 칠칠 맞네, 정말.
내 포탑이 너보다 잘 쏠걸?
내기야? 뭘 걸려고?
내 딸내미 눈 하나 팔도 하나.
좋아.
호호호, 저격수가 별건가?
<laughs> 정말 귀엽네.
다시 해!
뭘 걸려고?
라인하르트!
확인.
<laughs>
<laughs>
다시 할 수 있겠어?
아, 뭘 걸려고?
내 아내 잉그리드. <laughs> 결혼식은 또 하면 되겠네.
미친. 방아쇠를 당기고 표적이 쓰러질 때까지 찰나의 순간이지만 그만큼 아름답지. 이번 임무 후에 휴가를 갈 거야. 여긴 마음에 드네. 계속 있을까봐. 너 근무지에서 이탈한 그 녀석이지. 목표 확인. 안녕, 바티스트.